행복가정 여러분, 평안하셨는지요? 5월 29일 목요일입니다. 창세기 13장 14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4절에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이제 롯이 아브라함의 제안 때문에 제안을 받아서 소돔과 고모라 땅을 향해 떠났어요. 아브라함은 롯이 떠난 이후에 광야에 홀로 남아있는 그 쓸쓸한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게 돼요. 롯은 참 냉정한 사람이죠. 아브라함의 그런 파격적인 제안을 고마움도 표시하지 않고 그저 헤어져 버리는, 그리고 자기가 유리한 쪽으로 선택해서 가버리는 상황이 된 거죠. 그 당시 아브라함의 마음이 얼마나 서운했겠으며 평생 길러왔던 자기 조카 롯의 행동을 보면서 마음의 상처가 크지 않았겠습니까? 그날 밤 하나님께서 놀라웠게도 아브라함을 찾아오세요. 그에게 놀라운 언약을 다시 확인시켜 주세요. 아브라함, 걱정하지 마. 너 있는 곳에서 일어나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네 눈에 보이는 모든 땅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줄 수 있다. 줄 것이다. 그 다음에 네 자손들 내가 복 줄 텐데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알처럼 셀 수 없도록 축복해 줄 것이다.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야 아브라함, 너 이렇게 말씀, 이 땅을 일어나서 종과 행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참 놀라운 언약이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 이렇게 부요하신 분이에요. 자기를 신뢰하고 자기를 믿고 자기 영광을 드러내며 자기 영광을 목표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 하나님은 부요로우신 분이에요. 아브라함의 그런 영광의 도구로 쓰임받고자 열망을 가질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 복을 주시기를 원해요. 그래서 동서남북 보이는 땅 다 주시겠다는 거예요. 과연 그렇게 됐어요, 여러분. 그 당시 아브라함이 바라볼 수 있는 땅이 얼마나 됐겠어요? 눈으로 바라보는 땅은 거대한 땅은 아니에요. 그러나 마음으로 품고 품었던 그 모든 땅, 나중에는요, 해 뜨는 곳 유브라데부터 해 지는 곳 지중해까지, 또 북쪽 레바논에서 남쪽 애굽강까지 너와 네 후손의 지경이 되리라고 하는 말씀하세요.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 부여로워요.
자기 영광을 위하여 살기를 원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너무 큰 부요로 축복하세요. 역사하세요. 적당히 자녀를 주신다고 한 게 아니잖아요. 하늘의 별처럼, 하늘의 별을 한번 세어보라. 그래서 셀진데 네 후손도 셀 수 있을 것이다. 땅에 깔려있는 모래알을 한번 세어보라. 그걸 셀 수 있다면 네 후손도 셀 수 있을 것이다. 누가 별을 다 셀 수 있으면 누가 모래알을 다 헤아릴 수 있겠어요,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부요로움이 장대할 것을 상상하지 못하는 충만함으로 베풀어질 것을 약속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행복가정 모두가 유일한 삶의 목적 여기다 두어야 돼요. 오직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 나를 통해 당신의 영광이 나타나기로 하는, 더 큰 영광 나타나기로 하는, 당신의 영광 가리운 일이 없도록 나를 지켜주시고 붙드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크게 드러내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늘 그렇게 소원 기도를 드리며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전심전력을 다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꼭 될 수 있기를, 믿음으로 살기를 작정할 수 있는 우리 행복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붙잡아 주셔서 당신의 자녀와 백성 삼으셨는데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삶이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는 일에 저희들이 조금도 주저함 없게 하시고 부족하지 않도록 은총을 베푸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 크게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는 하루 종일의 우리의 삶과 일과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옵소서. 축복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